안녕하세요. 한 주간 행복하셨습니까? 가정예배를 위한 오 분 행복 메시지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통해 우리 홈의 싱크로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만약 우리 가정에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 정도 주고 싶습니까? 물론 만점을 주고 싶지만 솔직히 우리 가정 부족한 게 많습니다. 아, 우리 가정이 조금만 더 좋아지면, 아, 우리 가정이 조금만 더 성장하면, 이런 아쉬움이 있을 텐데요. 그렇다면 우리 가정의 감점 요인은 무엇입니까? 대부분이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 가정의 구성원들, 우리 부모님, 우리 아내, 남편, 자녀들, 그들이 조금만 더 열심히 해주면, 자기가 맡겨진 일 조금만 착실히 해주면 우리 가정은 더 좋아질 텐데, 더 행복할 텐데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정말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다 최고가 된다고 정말 우리 가정이 최고의 가정이 될까요? 자, 여기 사람의 얼굴이 있습니다. 눈도 이쁘고 코도 이쁘고 입도 이쁘면 정말 이쁘고 잘생긴 사람이 될까요? 아니에요. 눈은 좀 작고 코는 뭉툭하고 입은 좀 삐뚤어져도 그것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면 더 예쁘고 더 잘생기게 보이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 가정이 그래요. 비록 최고가 아니더라도 아름답게 조화되고 조율된다면 우리 가정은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멋진 화음을 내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것입니다. 이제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떻게 첫 가정이 만들어졌는지 그 탄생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이 바로 가정의 탄생의 모습이에요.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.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. 아멘. 자, 여러분, 흙으로 만든 남자와 그 갈비뼈로 만든 여자가 서로 합하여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똑같은 것이 하나가 된 것이 아닌 다른 것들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
자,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먼저 인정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은 우리 가족 구성원이 너무도 다르다는 사실이에요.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원래 다르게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하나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내 생각과 똑같이 만들려고 하지 않았나요? 그들의 다름을 보면서 어, 왜 저래? 이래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그들을 내 틀 안에 가둬놓으려고 너무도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나. 그런데 여러분, 오히려 우리 가정이 하나 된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분란이 생기는 것은 아닐까요? 자, 여러분, 우리는 모두가 똑같아져야 하나가 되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. 여기 있는 오케스트라처럼 다 다른 악기들이 아름답게 지휘되고 조율될 때 하나의 멋진 음악을 연주하게 된 거죠. 자, 여러분, 오케스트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바이올린, 비올라, 첼로 다 달라요. 다 다르지만 그것이 아름답게 지휘될 때 하나의 멋진 소리를 낼 수 있잖아요. 여러분, 우리요, 남편 원래 달라요. 아내 달라요. 자녀들도 달라요. 아무리 똑같이 만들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다르게 만드셨습니다. 그러니 우리 한 지휘자를 바라봅시다. 바로 말씀, 바로 우리 예수님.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지휘가 된다면 우리 가정 비록 최고는 아니지만 멋진 앙상블을 만들어내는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 악기가 있습니다. 이 악기가 어떻게 해야 좋은 소리를 낼까요? 우리는 흔히 비싼 악기가 좋은 소리를 낸다고 해요. 그래서 어떤 가정들을 보면서 되게 부러워해요. 그런데 여러분, 이 악기는 비싸야 좋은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계속 조율해줘야 좋은 소리를 유지합니다. 조율하는 순간부터 또 음이 풀리기 시작해요. 그래서 계속 조율해야 아름다운 소리를 유지하듯 우리 가정도 계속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율될 때 비로소 아름다운 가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우리 함께 나누어 봅시다. 첫 번째로는요, 우리 가정의 구성원이 어떻게 다른지와 어떻게 아름다운 화음을 낼 수 있는지 한번 서로 나누어 봅시다. 또한 두 번째로는 한 주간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다 똑같아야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르지만 말씀으로 조율되고 지휘될 때 우리 가정은 최고의 싱크로율을 보일 줄 믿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